허리 협착증은 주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참지 못할 정도가 돼서야 병원을 찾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 운동만 꾸준히 했어도 이렇게 나빠지진 않았을 텐데 생각이 든 운동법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 골반 기울이기, 방 안 산책, 이렇게 세 가지 운동입니다. 끝까지 잘 보셨다가 협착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꾸준히 하셨을 때 효과를 보는 운동들이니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보세요. 협착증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시간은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입니다. 이전과 비슷하게 일어나서 바로 세수와 활동을 시작하고 싶으신데 십 분 정도는 허리 통증으로 앓고 나신 후에야 움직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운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신 후 바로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을 합니다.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겼다 놓습니다. 이 운동은 허리를 약간 굽혀줌으로써 신경기를 넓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할 수 있을 만큼 세게 하기보다는 가볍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마찬가지로 기상 후 하실 수 있는 운동입니다. 골반 기울이기 운동입니다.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운 후 허리를 바닥에 붙였다 원래대로 돌아오는 운동입니다. 허리 주변 근육을 안정화시키고 굳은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허리 굽히는 동작을 너무 심하게 하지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붙였다가 들이마시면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셨다면 무릎을 약간 굽힌 상태에서 방 안에서 일, 이 분 정도 걸어줍니다. 무릎을 굽히는 동작이 포인트인데요. 허리 신경관을 조금 넓게 해주어 편안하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협착증 환자분들은 주로 아침에 허리가 가장 예민해져 있습니다. 이때 허리를 완전히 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굽힌 상태에서 준비 운동을 통해 신경 압박을 줄이고 혈류를 늘려야 합니다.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 골반 기울여주기, 무릎 굽혀 걷기를 매일 아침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일주일 정도만 해보세요. 고통스러웠던 아침이 편안해지실 겁니다.